자, 이번에는 빽빽이로 조금 긴 문장 외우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긴 문장을 써줄게요. She came in touch, in touch with C D deck in year two thousand eight when participating, participating She came in touch with C D deck in year two thousand eight when participating as a st- as a student in school for this contest. She came in touch with C D Deck in year two thousand eight when participating as a st- participating as a student in school for this contest, which which was which was held by local 어 잠깐만, organization 스펠링을 잘 모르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음, organization 음, 요렇게 되어 있는 거군요. 어, organization. 이거 제가 요 외워볼 문장은 독해 문장입니다. 자, 일단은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She came in touch with C D Deck in year two thousand eight. 여기서 일단은 요 문장부터 해석해 드릴게입니다. 자, 일단은 she, 그녀, came in touch, 접했다. 요게, 요게 come in touch가 접, 접하다인데, 요게 과거형이 되면서 came in touch로 해서 과거형으로 바뀌었습니다. Came in touch, 그녀는 접했다. 무엇을? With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자, 요거를 이어주기 위해서 요걸 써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 없는 거고, 그녀는 접했다. 씨디 deck를. 씨디 deck는 뭐냐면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고 해서 막 연주하는 그런 거고요. 씨디 deck를 처음으로 접했다? 언제?
이천팔 년에 이천 이제 영어의 독해는 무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게 무엇인지 설명하고 그 몇인지 설명한 거를 또 수식하고 이렇게 끊임없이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자, 이제 여기 when participating as a student in school 여기까지가 요 이천팔 년을 수식, 수식하는 게 될 거입니다. 자, when participating, 자, 그때는 그때는 참가했어. 참가하는 중이었다. 이게 뭐냐면은 현 과거 진행형이라는 것입니다. 자, 참가하고 있었다. 학생으로 학 학교의 학생으로. 그러면은 요거를 좀 부드럽게 해석하자면은, 자, 그녀는 씨디테크를 처음으로 접했다. 이천팔 년에 이천팔 년에 그때는 그때는 학교의 학생으로서. 요거 as 뭐뭐뭐뭐뭐 as 다음에 오는 명사는 as 다음에 오는 명사는 이렇게 뭐뭐으로서입니다. 그래서 as friend, as friend 하시면은 친구로서 이렇게 뜻이 되고요. As student 이거는 학생으로서 학교에 참가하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 뭘 참가했는지 이렇게 수식해 줄 거예요. 여기 뒷 문장이 뒤에 있는 문장 for this contest. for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요. 이 이 콘테스트, 이 대회에 이 대회에 그래서 학생으로서 이 대회에 참가하고 있었던 중이었다. 이렇게 어 잠깐만, 요거를 지우고 참가하고 있었던 중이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 참가하고 중이었을 때가 아닌 요 이제는 여기 마지막에 있는 컨테스트를 수식해 줍니다. 요 뒷문장이 아, 뒷문장을 볼게요. which는 당연히 없고 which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가끔씩 Where are you 같은 그런 문장들이 나오는데 Where are you 같은 문장에서는 where이 중요하게 들어갑니다. 자, 일단 이걸 없다고 치고 which를 없다고 칩시다. which는 음, 무엇? 그런 뜻이고요. 자, was held. 음, 만들어졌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고요.
그런 의미고요. 자, 그런 의미고 local, local은 그 막 고향? 마을 같은 어 마을 마을 마을을 마을 뜻인 요거 마을 뜻이에요. Local이 마을에 있는 organization. Organization은 단체, 기관 같은 거 뜻이거든요. 요거는 기 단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마을. 자, 이렇게 해석해 그러면은 요 끄는 거를 지워보겠습니다. 끄는 걸 지우시면은 She came in touch with C D Decks in year two thousand eight when participating in the Student in School for this contest, which was held by local organization. 이거인데 자, 해석해 보겠습니다. 마을 기관 단, 아, 그, 그녀는 이천팔 년에 씨디 데크를 처음으로 접했습니다. 그때는 언, 그때가 언제냐면은 동네 마, 마을 기관, 마을 단체에서 만, 발행, 발행된, 발행된 대회에 학교의 학, 학교의 학생으로서 참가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자, 요게 요거의 뜻입니다. 요 문장을 하는 방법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쭉 쓰고 쭉 접고 쭉 쓰고 하는 겁니다. 자, 자 이렇게 긴 문장을 만나시더라도 그 일단은 좀 그 일단은 긴 문장은 그냥 주어, 동사 그런 것들이랑 그 팔품사들이 막 섞여 있는 것들인데 거기에서 그것들이 싹 다 단어로 나옵니다. 그래서 단어를 그러니까 문장은 단어와 단어의 조합입니다. 그래서 단어를 제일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것 같고요. 끝. 감사합니다.